무당의 충고, 그리고 믿었던 사람의 배신 최종화 오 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든 증거는 내 손에 있었다. 그러나 증거를 들이밀면 상황은 돌이킬 수 없게 변할 것이다. 나는 결단을 내려야 했다. 집으로 그들을 불렀다. 남편과 친구 둘 다 모른 채로 거실에 들어섰을 때 내 심장은 전율했다. 평온한 주말 오후에 햇빛이 비추는 거실, 그 안에 쌓인 긴장감은 그 어떤 폭풍보다 거세게 몰아쳤다. 나는 서늘한 목소리로 문을 열었다. 오늘은 우리 셋이 끝을 보자. 먼저 나는 조용히 증거를 재생했다. 휴대폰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장면은 단조로운 듯하지만 무거웠다. 영상 속에서 남편과 친구는 서로를 끌어안고 있었다. 그 장면이 재생될 때마다 친구의 얼굴에는 창백함이 번졌다. 남편은 처음에는 굳게 입을 다물었지만 영상이 끝나자 그의 얼굴은 굴절된 표정으로 일그러졌다. 이건 오해야. 그의 말은 미세한 떨림이 섞여 있었다. 나는 중단하지 않았다. 카드 결제 내역, 모텔 영수증, 친구의 위치 기록까지 하나씩 펼쳐 보였다. 그들은 처음엔 부정했다. 친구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지만 말은 엇갈렸다. 남편은 변명을 찾으려 했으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다. 나는 멈추지 않고 녹음한 대화를 들려주었다. 친구가 흘린 반쯤은 솔직한 고백, 남편이 보낸 감정 섞인 메시지들. 모든 것이 현실로 드러나는 순간 방 안의 시간은 느리게 흘렀다. 그때 친구가 갑자기 일어서며 소리쳤다. 미안해. 이 모든 것이 내가 시작했어. 그녀의 목소리는 울음으로 변했다. 그러나 그 고백 뒤에 숨겨진 것은 더 깊은 파도였다. 친구는 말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남편에게 금전 문제로 압박을 주는 누군가가 있었다고, 그리고 남편이 약한 마음에 위로를 구했을 뿐이라고. 우리는 우발적으로 시작했어. 처음엔 그냥 위로였어. 하지만 점점 위로가 사랑이 되어서 멈출 수가 없었어. 그녀의 눈에서 쏟아지는 말들은 계획처럼 정교하지 않았다. 그것은 죄책감의 토로였다. 남편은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고 결국 목소리를 낮추어 말했다. 나도 미안해. 내가 미쳤었나 봐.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라. 그의 사과는 진심처럼 들렸지만 그 진심이 나를 위로하지는 못했다. 나는 가만히 듣다가 마지막 질문을 던졌다.
왜 그랬어? 나를 왜 배신했어? 친구는 떨리는 손으로 머리를 감싸며 대답했다. 너에게 말 못할 사정이 있었어. 내가 남편에게 빚 관련해서 도움을 청했지. 그런데 그 상황에서 우린 서로에게 기대게 됐어. 그들은 서로의 약점을 파고들었고 연약한 순간에 실수를 저질렀다고 했다. 결국 나는 선택을 내렸다. 나는 비난과 파괴만을 원하지 않았지만 나는 진실을 마주하고 스스로를 지키기로 했다. 남편과 나는 이혼 절차를 밟기로 했고 친구와의 관계는 영원히 끊기로 했다. 그 순간의 감정은 피와 상처와 분노가 뒤섞인 것이었지만 나는 냉정해지기로 했다. 나는 그들에게 물었다. 다신 돌아올 수 있을까? 남편은 눈물로 답했으나 나는 이미 결정을 내렸다. 며칠이 지나고 나는 모든 것을 정리했다. 이별의 과정은 잔인했지만 나는 다시 나만의 삶을 구축하기 시작했고 스스로에게 약속했다. 다시는 남의 의심 속에서 살지 않겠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겠다고. 그리고 무당에게 문자 한 통이 왔다. 끝을 잘 냈구나. 그 문장은 아이러니했다. 무당의 경고가 진실을 불러왔고 나는 그것을 통해 내가 잃은 것을 확인했다. 상처는 깊었지만 나는 그 아픔으로부터 살아남았다. 그들이 나에게 남긴 상처는 끝이 되었고 나는 천천히 일어나 새로운 문을 열었다. 몇 달 후 문득 나는 사진첩을 정리하다가 남편과 웃던 예전의 순간을 봤다. 그 사진 앞에서 나는 잠깐 멈춰섰다. 그 웃음은 사라졌지만 그 기억은 내 일부였다. 나는 눈을 감고 숨을 고른 뒤 사진을 조용히 접어 상자에 넣었다. 그리고 창문을 열어 바깥 공기를 들이마셨다. 여전히 아팠지만 나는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